차렷. 누나한테 그렇게 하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되죠. 울 때 일부러 토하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돼요. 유탄아, 네 해야지.
네.
차렷. 누나 때리면 돼요, 안 돼요?
돼요.
안 돼요. 누나 장난감 가, 이렇게 막 가져가면 돼요, 안 돼요?
아니요.
누나하고 싸우면 돼요, 안 돼요?
아니요.
안 돼요. 안 돼요. 싸우지 마세요.
네.
어이구, 착하지. 그리고 막 아빠가 혼내는데 계속 울 거예요?
네.
울면 안 돼요.
네.
울어. 그래서 누나 미안해 하는 거예요. 어이구, 착하지. 가서 누나 미안해 하자. 일로 와. 누나 여기 있어, 일로 와. 갔다가. 좋아, 누나 미안해.
미안해.
다시 안아줘. 사랑해.
안 돼.
싸우지 말자 해야지. 다시 싸우지 말자 해야지.
아니요.
일단 보고 해. 누나를 보고 해야지. 싸우지 마, 둘 다.
네.
응.